서울대학교 입시요강 사건. 헌법재판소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일일 선고 구십이 헌마 육십팔 등 결정. 사건명 천구백구십사 학년도 신입생 선발 입시안에 대한 헌법소원. 가. 사건의 배경. 이 사건은 국립대학교인 서울대학교가 이 년의 유예기간을 부여하면서 입시 요강 변경을 통하여 일본어를 외국어 선택 과목에서 제외한 것이 대학 입학시험을 준비하고 있던 수험생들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은 아니라고 결정한 사건이다. 교육부는 천구백구십사 학년도부터 적용될 새로운 대학 입학시험 제도를 확정하고 대학 입학시험 제도 개선안을 작성하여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 이일 각 대학에 통보하였다. 이에 따라 서울대학교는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이일 이 년간의 준비 기간을 두어 천구백구십사 학년도 대학 입학고사 주요 요강을 발표하면서 인문계열의 선택 과목 가운데 일본어를 제외시켰다. 청구인들은 고등학교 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들로서 천구백구십오 년도나 천구백구십사 년도 대학 입학고사에 응시할 예정이었는데 서울대학교가 대학별 고사 방법을 정함에 있어 위와 같이 일본어를 제외한 것을 문제 삼아 헌법 소원 심판을 청구하였다. 나. 결정의 주요 내용. 헌법재판소는 다음과 같이 천구백구십사 학년도 대학 입학고사 주요 요강이 청구인들의 기본권을 침해하지 않는다고 결정하였다. 국립대학은 학문의 자유와 대학의 자율성이라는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있고 대학의 입학시험 제도에 대한 결정권은 대학에 보장된 자율권 행사의 테두리 안에 있으므로 서울대학교의 입시 요강이 일본어를 외국어 선택 과목에서 제외시킴으로써 일본어를 외국어 선택 과목으로 선택하여 입시 준비를 해온 학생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한다고 하더라도 이는 서울대학교가 학문의 자유와 대학의 자율권이라고 하는 기본권의 주체로서 자신의 주체적인 학문적 가치 판단에 따라 적법하게 자율권을 행사한 결과 초래된 반사적 불이익이므로 부득이하다 할 것이다. 서울대학교가 일본어를 선택 과목에서 뺀 대신 고등학교 교육 과정의 필수 과목으로서 모든 고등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한문을 다른 외국어와 함께 선택 과목으로 채택하였을 뿐만 아니라 천구백구십사 학년도 대학 입학고사 주요 요강을 적어도 이 년간의 준비 기간을 두고 발표함으로써 고등학교에서 일본어를 배우고 있던 일, 이 학년생 학생들로 하여금 이 년 후 또는 삼 년 후에 서울대학교 입학시험을 치르는데 그다지 지장이 없도록 배려하고 있으므로 서울대학교의 위와 같은 조치로 청구인들의 신뢰 이익이나 교육의 기회균등이 침해되었다고 할 수도 없다. 이에 대하여 조규광 재판관은 청구인들과 피청구인 관계를 기본권 주체 상호 간의 관계가 아닌 기본권 주체와 공권력 담당자와의 관계로 보아야 한다고 하면서 위 입시 요강은 고등학교 이 학년인 청구인의 평등권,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를 침해한다는 반대 의견을 제시하였고, 김양균 재판관은 위 입시 요강은 충분한 경과 조치를 두지 않은 위헌적인 공권력 행사라는 반대 의견을 제시하였다.